안녕하세요.
저요.
린준TV에서는 린입니다.
리, 주.
오늘은 저희가 엄마 심부름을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신호가 바뀌었고요. 초록불이 듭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호 순간이동 하나 둘 셋. 왔어요. 네, 왔어요. 하준아, 이거 문 닫아, 문 닫아. 안녕하세요. 이거랑
이렇게 하루 종일 돌아다닐 줄 몰랐어.
그 다음에 들고 있어.
집 앞에까지 혜정이 차 데려다준다. 안 어울린다 많이.
붕어빵 2,000원 슈크림이야.
무슨 맛? 슈크림 5개요. 2,500원. 민수 요즘 학원 안 가? 어, 집에서 뭐 공부방만 가.
공부빵 같아요.
우리 민서는 다리가 더 이쁘네. 어, 재성이 안녕.
아이.
이거 3,000원, 500원 더 써야 되는데 이거 맞지? 3,000원.
여기 계산.
어, 숫자 맞춰야 돼. 500원 더 써야 돼.
이거 하나 더 사.
어. 아니, 500원 더 써야 된다고. 쌌어. 너 이러고 감기 걸려. 뭐 먹을래? 너 먹어. 먹고 가게. 오케이, 됐어.
그러면 됐어요.
안녕.
아니, 들어야지.
어, 들어야지. 선생님 잘 되고 다녀.
냉. 가자. 그런데 이렇게 2,000원짜리 붕어빵과 마시멜로를 샀습니다.
이제 집에 가겠습니다.
는 아니고요.
응.
그냥 갈 리가 없지. R&B 가자.
R&B?
엄마 몰래.
왜?
어? 엄마 몰래 R&B 가자.
아, 저기.
편의점? 편의점 가자. 서준이 놔두고 가는 민서 클래스. 서준이가 나를 놔두고 가는 클래스. 자, 이번에는 편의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빨리 뿔뿔뿔. 뭐야? 쟤 뭐야?
뭐지?
깜짝아, 뭐야? 뽑기 해줄까? 손 바꿔가지고. 서준아, 이거 일단 들어봐.
뽑기 하자, 뽑기. 나 우리 뽑기 할까?
그래. 자, 바꿔서 500원짜리가 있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
뽑기 하면.
없으면은 망할 듯.
근데 나 이거 하나 뽑고 싶어, 이거.
잠깐만, 잠깐만.
나 이거 뽑자, 나 이거.
기다려봐.
근데 있잖아요. 500원이 있는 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R&B 가서 돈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R&B 가자. R&B에도 오징어 게임이랑 막 있어.
나
자동차랑 공룡도 있어.
응.
R&B로 갔다 오자. 엄마한테 비밀이야. 가자, 가자.
이리야. 나나나 나나. 신나는 오는 날. 신나는 날. 신나는 날. 신호가 아직 안 바뀌었어. 안 바뀌었어.
하여튼 뛰어가야 돼. 엄마가 왜 늦게 왔냐고 할 수도 있어. 알겠지? 엄마가 우리 걱정돼서 오는 거 아니겠지? 관장님 안녕하세요, 관장님.
언제 신호가 바뀌지?
몰라, 내가 어떻게 알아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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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, 가자.
가자. 나 뛰어가자, 뛰어.
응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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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너 가자. 엄마가 우리 걱정되나 봐. 울것 같아, 우리.
응, 뛰어가, 뛰어가. 그랬어. 가고 있었니? 그거 뽑을 거야? 걔 붕어빵 좀 들어봐. 누나 뽑아줄게. 반전 문어. 진짜 반전 문어 나왔어. 대박.
내 거, 내 거.
그래. 누나 여기다 둘게. 누나도 반전 문어 인형 뽑아야지.
근데 이번 내가 돌려볼게.
아니, 누나가 돌릴 건데.
유금메이커.
저는 보라색을 뽑았어요.
나 내 거.
아, 여기 보라색.
나 갈까?
자, 이번에는 집으로 갈 거예요.
우리 집?
응, 우리 집. 우리 집에 왜 왔니, 왜 왔니, 왜 왔니.
응. 아, 엄마가 걱정하겠다, 우리.
그럼 뛰어가야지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이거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.
아니,
아니, 줘봐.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 넣어놓으라고.
우리,
문 잠가.
아니, 어떻게
아니,
아, 이것도 산 거.
됐어.
이거.
가자, 가자.
<laughs> 잠깐만. 나 돈 더 있는 것 같은데? 왜 짤그랑 짤그랑 소리가 나거든요? 네, 그래가지고 짤그랑 짤그랑 소리가 납니다.
응.
한번 봐볼까요?
나?
아니다. 네, 결국은 고무줄밖에 없었다는 점. 진짜. 가자. 가자. 좀 앉아야겠다. 누나 무릎에 앉아.
응.
가야 돼. 가야 돼. 너 왜 나 놔두고 가니?
엄마가 울겠다. 그치?
엄마, 안?
피카츄!
위험, 위험해.
피카츄.
우리.